어?
아니야.
나 싸가지 없다고?
아니.
아니야, 안 울어.
마음대로.
놀이터에서 물어봐야지, 나 혼자만.
어?
니는 못하고 나 혼자만 알아서 물어볼 거다.
마음대로. 그럼 아빠한테 물어보잖아.
야구공 어딨노? 나 그리고 저기 저런 짧은 그네 탈 생각 없다.
야구공 어디 갔지?
야구공 저쪽에, 저쪽에.
저거 말까?
넌 이런 거 못하지?
뭐, 뭐 말이야?
오이야이야.
피라. 피라.
네?
저기 그네 타는 거 뭐 허락 받기 싫어?
무서워요.
<laughs> 와, 뭐가 무서워.
몰라.
네이버이잖아요. 이웃이잖아요.
응.
이거 해봐. 그거는 아치 아치.
그럼 들어가자. 됐다. 춥다.
나도 야, 야구.
안 좋아. 싫어.
필이 오빠야 줘라, 야구 하고로.
나 딴 공 가지고 올게요.
야구 하고로 주라, 희야.
싫어.
저 공 가지고 와, 공.
뭐?
니는 그 야구공 주고 가. 어?
싫어요?
야구공은 네가 필요 없잖아.
아니야.
아이고, 차이.
축구만 차, 니는 축구만 차.
나 너무 뭐야?
그냥 우리끼리 축구 차요. 저 욕심쟁이 빼고.
이제 그만하고 들어가자.
아! 주기 싫다는데.
싫든 말든.
주라, 공 주라, 오빠야, 주라, 공. 니는, 저희가 축구공 가지고 온나? 피라, 피라.
예?
축구공 가지고 와. 니는 니 공도 아니면서 와 그래 샀노? 필요 오빠야 야구 혼자서 연습하게.
그렇다면 야구 한번 치고 가야겠다.
축구공이랑 다 가지고 온나?
네.
응.